오늘은 이상지질혈증에 대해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지질혈증은 지난번 부정맥 개념과 마찬가지로 어, 범위가 조금 많은 편에 속하거든요. 그 이유가 생화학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이 잘 바탕이 되어 있어야지 이 단원을 전체적으로 이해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에서는 제가 생화학적인 내용들과 이상지질혈증을 적당히 잘 버무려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잘 이해될 수 있도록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상지질혈증에 대해서 제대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용어에 대해서 좀 정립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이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질, 자유지방산, 중성지방, 인지질, 콜레스테롤 이런 게 정확한 개념이 잘 잡혀져 있지 않으면 공부를 계속 해나가면 해나갈수록 이 개념들이 좀 다 하나의 느낌으로 뭐 좀 지방 덩어리 이런 느낌으로 잡히거든요. 그러면 어, 단원에 대한 자신감이 점점 떨어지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이 먼저 좀 잘 알아두시면 좋은 게 이 지질이라는 개념은 이 네 가지를 포함하는 조금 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안에 자유지방산, 중성지방, 인지질, 콜레스테롤이 지질이라는 카테고리 안에 들어가 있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유지방산은 뭐냐 했을 때 여러분 생화학에서 지방산의 베타산화를 통해서 에이티피를 생성해내죠. 언제? 내 몸에 에이티피가 에너지가 부족할 때. 근데 내 몸에 그럼 에너지가 많으면 뭘 하겠어요? 지방산을 만들어내겠죠. 그런 개념이 들어가 있는 자유지방산이고요. 중성지방은 지방산을 합성을 해가지고 만들어내면 그 지방산, 자유지방산 세 개와 글리세롤을 합쳐서 중성지방을 합성해내는 그런 부분도 배웠을 테고요. 인지질은 우리 세포막의 구성 성분으로서 배웠을 테고, 콜레스테롤은 다양한 물질, 담즙산, 성호르몬, 비타민 D와 같은 다양한 물질의 합성 전구체가 된다는 거. 마찬가지로 인지질의 하나의 구성 성분이기도 하고요. 따라서 이러한 네 가지의 대표적인 개념들이 지질이라는 카테고리 안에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제 이상지질혈증의 정의를 들어가 볼게요. 이상, 이상지질혈증은 내 몸에서 지단백 대사에 이상이 생겨가지고 혈액 내에 LDL 콜레스테롤이 높아진 상태를 이상지질혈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지단백이 뭘까라고 생각해 봤을 때 우리 몸의 혈액은 수용성이잖아요. 근데 수용성인데 상대적으로 지질은 비수용성입니다. 그래서 비수용성 물질이 내 혈액에 잘 운반이 되려면 하나의 운반체가 필요해요. 그 운반체를 지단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이 있으면 이거를 둘러싸는 이런 운반체, 지단백 운반체가 내 혈액 중에서 떠다니면서 필요한 조직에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근데 그러한 지단백에 이상이 생겨요. 그러면 이게 어떤 적정 시점에서는 적당히 혈액 중에 떠다녀야 되는데 이게 많아진다. 특히 뭐가? 엘디엘이 많아진다 하면 이상지질혈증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약물학적 치료도 이상지질혈증 약을 먹으면 내 혈액 내 LDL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방향으로 하는 게 약물치료학적 목표겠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의 이 약물에 대해서 이해를 하려면 내 몸에서 어떻게 지, 지, 지방을 흡수하고 운반하고 이렇게 하는지를 잘 이해를 해야지 그 부분에 해당 부분의 카테고리를 잡아서 약물이 여기서 필요하겠다, 여기서 필요하겠다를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먼저 우리가 지방을 어떻게 흡수하고 운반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우리 위장관이거든요. 그래서 위가 있고 소장이 있고 소장의 도입부인 십이지장이죠. 그래서 우리가 피자 같은 걸 먹었다고 쳐볼게요. 그래서 피자를 먹어가지고 소화를 해가지고 이제 흡수를 해야지 뭐 에너지원으로 쓸 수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이 십이, 십이지장 쪽에서 지방이 있습니다. 뭐 중성지방도 있겠고 콜레스테롤도 있겠죠. 아까 봤듯이 내 이 물질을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을 흡수를 해야 되는데 이건 상대적으로 좀 지방질의 물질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먼저 간에서 생성해가지고 쓸개에 저장해 놓은 담즙산을 분비를 해요. 담즙산은 이 파란색으로 제가 표시를 해놨는데 양친매성 물질이거든요. 그래서 이 안쪽 부분이 상대적으로 지용성이고 바깥쪽이 상대적으로 수용성이에요. 그래서 수용성인 부분으로 이제 어느 정도 소화 효소들과 좀 친하게 만들어 놓고 안쪽은 이제 상대적으로 지용성인 부분을 좀 모아가지고 이제 소화 효소에 잘 버무려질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이 담즙산이요. 담즙산이 그렇게 만들어주고 그러면 좀 이 큰 입자에서 좀 작은 입자로 쪼개지겠죠. 그럼 표면적이 넓어지니까 더 소화 효소에게 잘 버무려져 가지고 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분해가 되면 중성지방 같은 경우는 어, 지금 triglyceride잖아요. 하나의 글리세롤에 세 개, 세 개의 중, 그 지방산이 붙어 있는데 분해가 되면 하나의 글리세롤에 하나의 지방산이 붙어 있는 monoglyceride가 되고 그 다음에 두 개의 단일 자유 지방산이 만들어집니다. 콜레스테롤도 있을 테고요. 어, 여기가 어디죠? 소장 상피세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소장 상피세포에서 이렇게 분해가 됐다가 다시 하나로 합쳐져요. 그 합쳐진 걸 뭐라고 하냐면 킬로마이크로, 킬로미크론, 킬로마이크론, 뭐 마음대로 읽어도 되는데 킬로미크론이라고 할게요. 저는 여기서 킬로미크론이 만들어지고 킬로미크론의 뭔가 그 킬로미크론의 정체성을 만드는 입자 단백질인 아포 비사십팔이 있겠습니다. 그 겉 표면에는요. 그러니까 이 아포 비사십팔이라는 게 아, 얘는 킬로미크론이라고 말하는 그런 정체성을 만들어주는 단백질이 되겠고요. 그리고 뭐 콜레스테롤도 박혀 있을 테고 안에 triglyceride, 콜레스테롤 뭐 이런 게 있겠고, 또 표면에 있는 아포 씨투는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어, 엘피엘을 activate 시키는 단백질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고, 그러면 이게 소장 상피세포에서 이렇게 만들어져요. 다시 조립을 해놓는 거죠. 그래서 조립이 된 킬로미크론은 입자가 크기 때문에 다른 탄수화물이나 단백질이 소화돼 가지고 모세혈관으로 들어가는 것과 다르게 이건 먼저 유미관으로 들어갑니다. 왜? 입자가 크니까. 유미관으로 들어가서 흘러가서 나중에 쇄골하 정맥에서 모여가지고 심장으로 들어갔다가 전신 순환계로 다시 빠져나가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렇게 소장에서 흡수돼가지고 유미관 들어갔다가 심장을 통해서 내 몸 이 지방을 필요로 하는 내 각 조직으로 다시 뻗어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뻗어나갔다라고 설명을 드리면 이제 킬로미크론이 혈액을 타고 있는 거예요. 심장 밖으로 나가서. 그럼 아까 말씀드렸듯이 바깥에 있는 단백질인 아포 씨투 단백질은 엘피엘을 activation 시켜요. 혈액 중에서. 그래서 엘피엘은 뭐냐? Lipoprotein lipase가, lipase가 되겠습니다. 내 지단백을 분해하는 효소가 되겠죠. 그럼 이거에 의해서 분해가 되면 내 킬로미크론 안에 있는 중성지방이 자유지방산으로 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자유지방산으로 분해가 되면서 내 신체 각 조직, 뭐 근육이나 지방 쪽에 필요로 한 조직 쪽에 나눠져요. 그래서 근육 쪽에 자유지방산을 주면 베타산화를 통해서 에이티피가 형성되겠죠. 그럼 내 근육이 활발히 움직이고 있는 곳에 에이티피를 공급해 줄 수 있겠고, 지방세포 같은 경우에는 자유지방산을 주면 이게 다시 중성지방으로 만들어가지고 내 지방세포 안에 저장을 해놔요. 나중에 필요할 때 쓰려고. 그러면 그렇게 이제 자유지방산을 나눠주고 난 킬로미크론은 뭐라고 부르냐? Chylomicron remnant라고 부릅니다. 킬로미크론 다 나눠주고 난 잔여물이라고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킬로미크론 remnant에는 뭐가 있냐면 표면 부분에 아포이 단백질이 있습니다. 그러면 아포이 단백질은 누가 인지하냐? 간에서 인지합니다. 그래, 너 처음에 피자 먹고 이제 흡수돼서 전신순환계 거치고 각 조직에 필요한 만큼 나눠줬으면 이제 간으로 들어와. 그래서 간으로 들어오게 한 다음에 간에서는 판단을 해요. 그래, 내가 지금 먹은 지방이 있는데 내가 원래 지금 갖고 있는 뭐 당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지방도 있을 테고. 그래서 판단을 합니다. 어, 내가 지금 이제 이거를 또다시 순환계로 돌려야 될지 아니면 이제 충분히 딱 내가 필요한 만큼 받았는지 그런 걸 판단을 해서 어, 다시 이제 밖으로 내보내거든요. 근데 그거에 설명하기 앞서서 먼저 간에서는 간세포에서 acetyl CoA를 통해서 시, 시작점으로 해가지고 중성지방을 만들기도 하고 콜레스테롤을 합성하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 부분이 좀 약간 생화학적인 부분인데 acetyl CoA를 통해서 자유지방산을 만들고 중성지방을 만들고 그리고 acetyl CoA를 또 통해서 에이치엠지 CoA, mevalonate, 콜레스테롤 이렇게 이 순서로 합성을 각각 해내는데 내 중성지방이 이미 충분히 많아. 그러면 내 간세포 안에 있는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을 다시 합쳐가지고 밖으로 다시 내보내요. 브이엘디엘로. 그래서 이것도 지단백의 하나죠. 그래서 합성된 브이엘디엘은 다시 아포씨투라는 표면 단백질을 갖고 움직이다가 lipoprotein lipase, 엘피엘을 만납니다. 그래서 엘피엘을 만나면 또다시 여기 안에 있는 중성지방이 자유지방산으로 분해가 되면서 근육에 어, 너 피, 더 필요해? 하면서 더 필요하면 내가 더 줄게 이러면서 에이티피를 생성시키게 하고, 지방세포 같은 경우는 어, 나 지금 좀 충분해. 너가 좀 가져가라 해가지고 지방세포한테 중성지방 형태로 저장하도록 만들어, 만들어냅니다. 그러면 그렇게 주고 난 브이엘디엘은 뭐라고 부르냐? 아이디엘이라고 불러요. 아이디엘이라고 하기도 하고 VLDL Remnant, VLDL 잔여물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 하는 행동이 브이엘디엘이랑 킬로미크론이랑 비슷하죠. 네, 비슷합니다. 그래서 움직이는 바, 방식도 비슷하고, 그리고 브이엘디엘은 대신 차이점은 킬로미크론은 내가 흡수해가지고 음식물에서 흡수한 형태라면 브이엘디엘은 이제 음식물에서 흡수한 게 간세포를 통해서 어떤 판단을 거쳐서 나온 브이엘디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브이엘디엘의 잔여물은 여기서 자유지방산이 더 빠져나가면 LDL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엘디엘이라고 판단하는 그 표면 단백질은 아포비백이 되겠습니다.
이 엘디엘은 다시 간으로 들어가거든요. 아포비백이 LDL 수용체에 대한 이 표식 입자거든요. 그래서 LDL 수용체가 간에 있는 LDL 수용체는 아, 얘가 아포비백이 달라붙게 만들어요. 그러면 엘디엘은 수용체를 만나면서 다시 수거가 되는 거죠. 근데 내 혈액 중에 엘디엘이 좀 과하게 많아졌다 하면 알오에스에 의해서 엘디엘이 산화가 됩니다. 그래서 이 산화된 게 왜 문제냐면 이 산화된 엘디엘이 이제 축적이 되면 대식세포가 이 산화된 엘디엘을 먹어버려요. 섭취를 해요. 그러면 대식세포가 산화된 엘디엘을 먹어버리면 뭐가 된다? 거품세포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죽상동맥경화증에 대해서 설명드렸듯이 그 시작, 죽상동맥경화의 그 시작인 게 뭐였죠? 거품세포. 거품세포가 이제 막 이걸 섭취하기 시작하면 평활근 세포가 들어오면서 이제 혈액, 혈관이 좁아지는 거죠. 그래서 그런 죽상동맥경화증의 원인이 될 수 있는 산화된 엘디엘이 있겠고요. 그래서 그 죽상동맥경화증이 만들어지면 에이치디엘 같은 경우는 거기에 해당하는 거기서 생겨난 염증들이나 아니면 죽상경화반 같은 거를 또 없애주는 역할을 하는 좋은 지단백질인 에이치디엘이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우리가 지방질을 섭취를 했을 때 그걸 어떻게 소-, 흡수를 하고 운반을 해가지고 내 간을 통해서 혈액을 어떻게 흘러나가는지까지를 설명을 드렸고, 이제는 이 작용 과정 중에서 약물들이 어떻게 작용되는지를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처음에 설명드렸듯이 내 몸에 이미 acetyl-CoA가 충분히 많아져 있으면 그게 에이치엠지-코에이와 mevalonate를 통해서 콜레스테롤을 합성을 하잖아요. 근데 그 과정 중에 속도 결정 단계가 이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관여하는 효소가 에이치엠지-코에이 reductase인데 이것을 억제하는 게 스타틴이거든요. 그래서 스타틴계 약물은 이 효소를 억제를 해서 콜레스테롤이 상대적으로 적게 생성되도록 만들어줘요. 그래서 근데 콜레스테롤이 적게 생성이 돼버리면 상대적으로 뭘 높이냐면 LDL 수용체를 늘려요. 왜냐하면 내가 콜레스테롤이 부족하다는 걸 느꼈으니까 LDL 수용체를 늘려서 엘디엘을 빨리 데리고 오겠죠. 콜레스테롤 합성하려고. 근데 그렇게 되면 상대적으로 내 혈관 내 혈액 중에 있는 엘디엘이 적어지겠죠. 그러한 방식으로 스타틴은 내 혈액 중에 엘디엘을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이러한 스타틴 같은 경우에는 고강도 중등강도, 저강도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고강도에 뭐가 해당하는지를 좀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고강도에는 뭐가 있냐면 아토르바스타틴, 로슈바스타틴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토르바스타틴, 로수바스타틴의 용량 범위가 사십에서 팔십, 로수바스타틴은 이십에서 사십인 게 고강도 스타틴에 해당한다는 거 좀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두 가지 약물은 반감기가 길어서 시간 제약 없이 복용이 가능합니다. 근데 보통은 이제 콜레스테롤이나 이런 것들이 저녁에 합성이 되기 때문에 저녁에 먹으라고 하는데, 어차피 이 두 가지 약물은 하루 중 계속 작용하기 때문에 뭐 아침에 먹어도 상관이 없다 이런 뜻이고요. 그리고 음식물이 있을 때 흡수가 잘 되거든요, 스타틴계 약물들이. 그래서 식후 복용을 권장하는데 프라바스타틴과 피타바스타틴은 뭐 그렇지 않다, 예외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 스타틴의 대표적인 부작용에는 간독성과 근육독성이 있겠습니다. 어, 간독성이 근데 많아지, 기본적으로 간독성이 있는데 아톨브스타틴, 로바스타틴, 심바스타틴 같은 경우에는 씨와이피 쓰리 에이 포 효소에 의해서 대사가 되거든요. 근데 이 대사되는 거를 막는 약물과 같이 복용을 하게 된다면 상대적으로 이 스타틴계 약물들의 농도가 높아지니까 간독성이 더 커지겠죠. 그래서 주의를 해야 됩니다. 뭐와 같이 복용할 때는 마크롤라이드계 약물, 케토코나졸, 나비르, 끝에 나비르라고 붙는 뭐 에이치아이브이 항바이러스 억제제 같은 경우, 그리고 사이클로스포린, 겜비프로질, 베라파밀, 딜티아젠 이런 약물들 같은 경우는 간독성이 같이 먹었을 경우에 간독성이 증가하기 때문에 같이 병용하면 안 된다라는 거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베라, 베라파밀과 딜티아젠 같은 경우는 씨와이피 쓰리 에이 포라기보다는 피지피에 해당하겠습니다. 그리고 근육독성도 있는데 부작용으로 근육독성이 커지면 횡문근 융해증이 일어나요. 횡문근 융해증은 뭐에, 뭐 때문에 위험하죠? 급성 신손상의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급성 신손상의 원인이 돼서 신손상이 일어나지 않으려면 이저 기저 크레아티닌 kinase를 확인해가지고 얘가 많이 높아졌는지 그런 걸 잘 확인을 해서 근육 독성이 일어나지 않게끔 예방을 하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두 번째 약물로는 이제 Niacin 있겠고, niacin은 킬로마, 킬로미크론에서 킬로미크론 remnant를 통해서 들어온 게 다시 나갈 때 뭐로 나간다 했죠? 브이엘디엘로 나간다 했죠. 그래서 나가, 들어왔다가 브이엘디엘로 나가는 그 지점을 막아줍니다. 어쨌든 혈액 중에 떠다니는 브이엘디엘이 적어진다는 것은 엘디엘이 적어진다는 의미겠죠. 그래서 똑같이 엘디엘을 낮추는 역할을 하겠고요.
세 번째로는 fibrate입니다. Fibrate계 약, 약물들은 엘피엘을 활성화시킵니다. 그 킬로미크론에 있는 triglyceride를 자유지방산으로 만들어서 근육이나 지방에, 지방 조직에 이제 나눠주는 것을 활성화시켜주게 되면 상대적으로 킬로미크론 안에 있는 중성지방이 줄어들겠죠. 그리고 결과적으로 엘디엘을 낮추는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담즙산 결합수지, 이거는 쉽게 이해할 수 있겠죠. 뭔다? 처음에 내가 섭취한 지방을 소장에 흡수하기 전에 잘 흡수되도록 담즙산이 필요한데, 그러한 내 그 뭐냐 소화관 내에 있는 담즙산을 같이 결합시켜서 밑으로 그냥 밖으로 싸버리게 만들어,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당연히 흡수가 조금 부족해지겠죠. 그런 역할로서 만드는 역할, 담즙산 결합 수지가 있겠고, 이런 것들은 음이온 교환 수지이기 때문에 다른 약물들과의 상호작용이 좀 크거든요. 그래서 흡수에 방해가 할 확률이 높습니다. 다른 약이랑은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간격을 띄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에제티미브는 내가 섭취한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이 소장 상피로 흡수되는 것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에제티미브가 뭐랑 자주 쓰이냐면 로수바스타틴이랑 자주 쓰이거든요. 스타틴계 약물이랑 같이 썼을 때 굉장히 효율적인 약물로 쓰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용량은 한 십 밀리리터 정도 쓰는 게 가장 효과적인 농도라고 보, 보고요. 용량이라고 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피씨에스케이 나인은 뭐냐면 피씨에스케이 나인은 LDL 수용체를 lysozyme에 의해서 분해시키는, 분해시키거든요. 근데 그러한 피씨에스케이 나인을 inhibition 하면 LDL 수용체가 상대적으로 많이 살아남아 있겠죠. LDL 수용체가 많이 살아남아 있으면 당연히 혈액 내에 있는 엘디엘이 줄어들겠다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피씨에스케이 나인 inhibitor는 굉장히 비싼 약물이거든요. 그리고 주사, 피하 주사하는 약물이고, 부작용이라 한다면 그렇게 많진 않지만 주사로 인한 국소적인 통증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상지질혈증, 내가 지방을 어떻게 섭취하고 운반되고 거기에 대해서 약을 어떻게 타겟팅 해야지 그 원인인 LDL 콜레스테롤을 낮출 수 있는지까지 설명을 드렸고, 다음 강의에서는 약물치료학적 알고리즘에 대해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